아, 여기 이것은 어, 태기분교에 있는 어, 친환경 화장실인데, 어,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고, 어, 오늘 제가 두 번째 볼일을 여기서 봤는데, 어, 여기 뭐 좀 특이하게 무슨, 어? 어, 볼일을 본 다음에 발, 발판을 밟으면, 어? 뭐, 어, 발, 발판을 밟으면 에너지 절약을 하고, 화장실은 이제 물과 전기를 쓰지 않는 친환경 원심력 화장실이라고 돼 있는데, 어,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발판을 밟으면, 밟으면 밑에 그, 어, 용변 본 것이 이렇게 돌아가게 돼, 돌아가서 이렇게 뭐, 그 밑에 무슨 뭐 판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어? 돌아가는데, 어, 무슨 어떤 그 배설물 처리가 이렇게 되는, 음, 방법인 것 같은데 아주 신기하고 깨끗하고 괜찮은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저도 신기해서 지금 한번 찍어보는데, 음, 여기 화장실, 그리고 이제 남녀 어, 공용만, 어, 좌변식 화장실이 있고, 어, 어, 아주 여기가 화장실도 괜찮은 화장실이 있어서, 친환경 화장실이 있어서 상당히 야영하기에도 어, 좋은, 어, 여건이 갖춰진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오늘 뭐 본격적으로 이제 땡볕이 내려쬐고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잣나무 숲 그늘이 있어서 아직도 시원합니다. 아주 오늘 새들이 많이 날아와서 지저귀고 있는데, 태기분교에 있는 친환경 화장실과 주변 전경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복순아! 복순이 어디 갔지? 복순아! <laughs> 저기서 자, 저기서 자고 있나 보네. 쟤? 복순아, 너 거기서 자니? 거기서 자? 거기서 자. 낮잠 한 점 때려. 어. 이제 아저씨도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되겠다. 자전거 타고 내려가야지. 태기분교의 아침 전경입니다. 태기분교에 있는 친환경 화장실 모습. 발판을 밟으면 어, 밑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판이 돌아가면서 배설물을 처리하는 그런 친환경 태기분교의 친환경 화장실 모습입니다.